갑자기 왜 따갑지? 안녕하세요. 피부대장 도블리TV의 도블리입니다. 오늘 제가 비타민 관리를 받은 지 일주일 정도 되었거든요. 이 체감한 후기에 대해서 간단히 좀 설명을 드려보는 시간을 한번 마련해봤습니다. 이제 이런 후기를 좀 궁금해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하지만 이번 비타민 관리는 조회수가 많지 않다는 게 함정이긴 하지만요. 혹시라도 보신 분들이 궁금해하실 수 있으니까 후기 한번 남깁니다. 첫 번째로 제 피부톤 어떤 것 같으세요? 피부톤이 굉장히 맑아졌다는 소리를 좀 들어요. 특히 하고 나서 한 3일째는 저희 어머니가 이제 집에 같이 사는데 이제 어머니가 그러는 거예요. 뭐 피부에 뭐 발랐어? 왜 이렇게 피부가 좀 하얘? 그러는 거예요. 평소랑 똑같이 다녔거든요. 그래서 왜 그러지? 라고 했는데 아마 그 비타민 관리에 효과가 있지 않았을까 그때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실제로 제가 거울 보고서 좀 피부가 좀 밝아진 것 같은데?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사실 플라시보 효과인지 진짜 밝아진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여러분들께서 제 전 영상 한번 보고 참고 한번 해주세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좀 피부 탄력이 좀 생긴 것 같다고 해야 되나? 네, 진짜로 피부가 좀 탄력이 살짝 생겼어요. 그래서 이렇게 진짜 만졌을 때 조금 탱탱합니다. 요즘에 아침에 로션이나 이제 선크림 같은 거 바를 때 너무 만족해요. 단점은 수분감이 잘 채워진지는 솔직히 모르겠고요. 두 번째로 일주일 지나니까 다시 받아야겠다라는 생각이 지금 들어요. <laughs> 왜냐하면은 순간적으로 굉장히 밝아지고 좋아졌었는데 지금 또 다시 옛날 피부로 돌아가는 느낌인 것 같거든요. 아무리 피부 관리가 좋다고 한들 꾸준하게 받아야 이제 좋은 거니까요. 하지만 피부 밝아지고 탄력이 생긴 느낌은 충분히 가졌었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추천드릴 때 이거를 할 때 일단 토닝이나 좀 간단한 피부 관리 희망하시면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순간적으로 피부가 밝아 보이는 효과가 제가 있었어서 중요한 일정이 있을 때 아픈 거 좀 하기 좀 무섭고 다운타임이 있을 만한 거 하기 무서울 때 간단하게 비타민 관리 받아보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 좋은 것 같아요. 좋은 것 같아서 이번에도 관리는 만족하고요. 요즘에 제가 찐후기 시리즈를 열심히 찍잖아요. <laughs> 점점 얼굴이 리즈로 돌아가는 느낌? 제 리즈 굉장했거든요.
나만 느끼는 건가? 근데 이제 점점 일단 확실한 거는 좀 <laughs> 내 외모가 변하고 있는 것 같다 라는 게 느껴지고, 열심히 또 관리해서 여러분들께 괜찮은 좋은 시술들 추천도 해드리고 후기를 좀 말씀드릴게요. 결론, 비타민 관리 순간적인 밝아짐이라든지 좀 탱탱함이 느껴지긴 하지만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 좀 비슷한 것 같고요. 그리고 추천드리는 경우는 좀 중요한 일정을 바로 하루 이틀 뒤에 중요한 일정을 남겨놓은 분들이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혹시라도 제 유튜브 보면서 궁금하거나 좀 근처 피부과를 가려고 하는데 좀 뭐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, 왠지 나는 사기당할 것 같고 덤탱이 씌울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 때 제가 댓글에다가 인스타그램 링크를 남길 거거든요. 이 인스타그램 링크로 DM 주세요. 그러면은 그 병원을 찾아갈 때 충분하게 어느 정도 생각 정리는 하고 갈 수 있게끔 제가 좀 도와드릴게요. 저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.